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오늘도 뜨아를 찾아와 주신 우리 뜨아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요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아멘. 음, 사십일 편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이런 느낌이 들어요. 하나님이 정말 뭘 원하실까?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 간절히 바라시는 것, 그것을 딱 제시하시면서 그거 너희가 잘하면, 이거 해주면 나 이것도 주고 이것도 주고 이것도 주고 이것도 다 줄게. 꼭 해줘. 꼭 해줬으면 좋겠어. 마치 이렇게 좀 사정하고 부탁하시는 것처럼. 그런데 이 사십일 편의 시인은요, 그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를 잘 깨닫고 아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의 삶에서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인지를 경험했을 수도 있고, 본인이 어떤 그런 자리에 있을 때 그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소중한 것인지를 깨달은 것 같아요. 그게 뭘까요? 네. 일 절에 보면은 가난한 자를 보살펴 주는 것. 가난한 자. 아, 돈이 좀 없는 사람? 아, 그건 내가 좀 도와주지. 뭐 필요하면 내가 좀 빌려줄 수도 있고, 아예 뭐 굳이 비싼 이자? 아예 뭐 이자까지도 내가 안 받고 해줄 수 있어. 그런데 오늘 이 가난한 자는요, 갚을 능력, 지불할 능력 없는 사람이에요. 파산당한 사람, 낙오가 된 사람, 억울하게 부당하게 코너로 확 내몰린 사람, 겨우겨우 호흡을 유지할 만큼 그 정도의 힘밖에 없는 사람, 그러니까 바닥난 사람이에요. 바닥난 사람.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사람. 후원하거나 투자하거나 이럴 때는요, 우리가 조금의 기대가 있잖아요. 아, 나중에 잘 되면, 아, 저 사람은 내가 이렇게 조금만 도와주면 막 턱턱 털고 일어날 사람이야. 뭔가의 기대치, 뭔가의 연결점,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우리도 우리의 주머니를 이렇게 조금 열어볼 만한데요. 오늘 이 사십일 편 일 절에 나오는 이 가난한 사람은요, 없어요. 파산이에요. 절망이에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되갚을 능력, 지불할 능력, 가능성, 기대, 아무것도 없는 그 사람.
그 사람에게 음, 보살펴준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보살펴줌은요, 한시적인 게 아니에요. 단회 일회성이 아니에요. 지속적인 것이고 그 지속적인 것 플러스 정확한 행동이에요. 구체적인 행동이에요. 단지 그냥 아, 슬프겠다, 안 됐다, 어쩌나 이런 마음, 긍휼의 마음, 연민의 마음만이 아니라 연민의 행동이 나오는 그 구체적인 행동까지가 보살펴준다라는 뜻에 담겨 있습니다. 아, 이 정도 되면 아, 이거 좀 결단하기 어렵잖아요. 아, 이거 쉽지 않은데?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이 진짜 연민이다. 그것이 진짜 사랑이다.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괜찮으시겠나요? 좀 해볼만 하겠다 싶으신가요? 아니면 그렇게 저도 좀 살아왔습니다 싶으신가요? 가끔 음, 그런 이제 표현을 우리가 쓰기도 하는데요. 이야, 정말 오지랖이 넓어 이러잖아요. 오지랖. 뭔가 여기 저기 막 나서지 않는 데 없이 내가 다 가서 살펴주고 그게 돈이 되나 밥이 되나 쌀이 나오나 떡이 나오나 아무것도 없는데 오히려 내 주머니는 계속 비워가는데 내 노동은 계속 더해가는데 그런데도 누구 집에 무슨 문제 생겼다 그러면 막 거기 또 저쪽 뒷집 여기 사방팔방으로 어떤 역할 내가 해야 할 것 같은 어떤 마음으로 막 움직여 다니는 그런 사람을 향해서 우리가 야, 오지랖도 정말 넓다 이러죠. 오지랖 넓다. 여러분 오지랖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옆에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혹은 자녀가 오지랖이 넓다. 아, 좀 그만해. 너 아니어도 할 사람 많아. 왜 넌 너만 그러냐. 이럴 수 있겠죠. 배우자가 그러면 아, 제발 제발 이제 좀 그만하라고. 좀 만류하고 아, 그만하라고 어, 좀 금지시키지 않으시겠어요? 중단하라고. 아, 어떻게 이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삶과 연결을 좀 시켜볼까? 오늘 저는 이 묵상을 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눈길이 가난한 자, 정말 파산당한 자, 절망적인 사람, 그 사람에게 우리가 눈길 주고 구체적인 행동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러기에 너희가 그거를 하면 내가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막 보상을 엄청 지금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가난한 자, 아무런 돌아올 반응 없는 그 가난한 자를 내가 순수한 마음으로 보살핀다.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그 사람에게 무언가를 계속 도움의 손을 펼칠 수 있다. 여러분, 이 사람을 한번 머릿속에 상상해 보시죠. 그려보시죠. 어떻습니까? 어떤 그림, 어떤 색깔, 어떤 이미지?
제가 이렇게 그려지는 이미지는요, 진짜 매력적이다. 진짜 멋있다. 우와, 리스펙. 아, 정말 사람다운 사람이다. 사람다운 사람. 그런 느낌이 확 오거든요. 성숙한 사람. 참 괜찮은 사람. 곁에 어, 두고 싶은 사람. 더 나아가 아, 나도 가능하다면 야, 그런 멋진 영향력이 있고 어, 정말 제대로 폼이 나고 뭔가 이렇게 가스차고 버블이 낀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딱 안이 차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으로 느껴져서 저도 그 자리에 가고 싶다 싶은 마음이 들거든요. 딱 한마디로 정말 괜찮고 사람답고 성숙한 믿음의 사람. 딱 그 모델이 딱 떠올라요. 그러고 보니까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그렇게 어렵고 힘들고 파산당한 그 사람에게 다가갈 수 있는, 언제든지 다가갈 수 있는 성숙함을 가진 그리스도인, 우리의 모습, 하나님의 자녀, 그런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은 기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요, 그 다음에 이거 줄게 저거 줄게 사실은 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내 내면이 성숙하고 내 안이 꽉 차 있고 어, 좀처럼 이렇게 휘청거리면서 휩쓸려 넘어가지 않고 자기를 단단히 세우면서 자기 자신에게 굉장히 존중과 예의를 표하면서 그것이 타인에게 잘 흘러갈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누구의 눈치를 보면서 혹은 자기의 감정에 이끌려서 가끔 가끔 착한 일을 하고도 자기가 상처받고 오히려 자기가 막 괴로워하고 자기가 막 안달하고 자기가 막 괴로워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어떤 것을 찬찬히 해나갈 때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선한 것이고 무엇이 아름다운 것이고 무엇이 진짜이고 이것을 늘 깨우쳐가며 그 길로 이렇게 찾아 들어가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저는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삶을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삶을요. 그냥 하나하나 막 계산이 되어져서 머리가 복잡해지고 뭔가 내 마음을 이만큼 줬는데 너는 왜 안 주니 하면서 자기 마음이 막 허무해지고 괴로워지고 막 뒤섞여서 막 안달복달하고 그러면서 막 상처받고 또 상처 주고 이런 사람 말고요.
진짜 마음이 단단하고 든든하고 여유 있고, 그런데 자기의 삶에 정말 중요한 것을 잘 깨달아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사람. 저는 그런 사람이고 싶습니다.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뜨아 가족들도 아마 그런 마음이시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진짜 신앙 아니겠습니까? 이게 진짜 살아, 살아가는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아나무인으로 내 것 챙기기에 바쁘고 그냥 감정이 동해서 훅 오지랖 넓혔다가 오히려 상처받고, 아, 난 다시는 안 해. 아, 다시는 나는 오지랖 행동 안 해. 이러면서 스스로 약해지고, 그러면서 그런 내 모습 앞에 또 죄책감 들고 수치감 들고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될까? 그리고 또 울고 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막 이런 쳇바퀴 돌지 않고요. 조용하지만 힘이 있고, 힘이 있지만 그것이 허세가 아니라 진짜이고, 그 진짜인 것이 누군가를 살려내는 그런 공기가 된다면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어떤 보상이 아니라도 내가 그런 사람으로 그런 수준으로 살아간다면요, 그것보다 더 큰 보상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삶으로 오늘도 조금 더 괜찮게 살아보는 힘을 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을 제가 응원하고 또 저의 연약하지만 또 걸어가는 삶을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행복하게, 멋지게, 기쁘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리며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